백스윙 시 올바른 하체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골프클럽H 이지수 프로입니다. 과한 백스윙을 하시는 분들을 보게 되면은요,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지거나 그로 인해서 오른쪽 무릎까지 뒤로 빠지는 이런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역척추각이 발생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다운스윙도 올바르게 내려오기 힘들겠죠. 이럴 때 바로 이 웨지 하나만 있으면 간단하게 교정할 수가 있어요. 자, 왼발 뒤꿈치에 웨지를 밟고요. 오른발 무릎 뒤쪽에 샤프트가 스치도록 이렇게 밟아주실게요. 그리고 백스윙 올려주실 때 오른쪽 무릎이 뒤로 밀리게 되면 당연히 샤프트가 뒤로 밀리겠죠? 이거를 참 주의하시면서 스치면서 밀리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이런 식으로 뒤로 밀리게 되면 이렇게 샤프트가 뒤로 밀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